이 소리를 들으니까 이 소리는 무슨 소리 같다 하는 거 혹시 얘기해 주실 분 계실까요? 이 소리는 무슨 소리인 것 같다? 빗소리. 빗소리죠. 그쵸? 바로 이 소리를 낸 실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 미국의 예술 작가의 작품인데요. 쇠사슬 소리예요. 쇠사슬 소리. 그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소리를 마치 빗소리처럼 낸 거죠. 그런데 이런 작품들이 정말 많이 창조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 소리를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네. 이게 무슨 소리를 디자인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저는 들었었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처음에 이걸 봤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너무 소리라는 것은 이런 정형화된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저에게 어떤 고정관념이 있었구나, 나의 생각이 있었구나 하는 것에서 이런 어떤 예술품을 보고 의도된 소리를 이렇게 듣다 보니, 아, 내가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내가 소리를 디자인하는 거야 라는 자신감? 말도 안 되지만 자신감이라는 어떤 그런 느낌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저에게. 네.
그러다가 올해 EBS에서 다큐프라임에서 이것도 악기일까요? 라는 어떤 영상을 혹시 보신 적 있나요? 네. 여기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사실은 쇠붙이부터 나무까지 우리가 옛날 옛적에 있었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악기의 재료가 되어서 북도 만들어지고 현악기도 만들어지고 뭐 그런 등등을 우리가 이런 걸 창조를 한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것만 악기일까? 라는 생각에서 출발한 아까침의 그 영상인데 거기에서 만들어진 악기들이에요. 뭐 이런 악기, 이런 악기, 이런 악기. 이것도 악기일까요? 그런데 이런 연주회를 했습니다. 여기에 나온 사람들은 다 자기들이 악기라는 걸 만들었어요, 직접. 기존에 있는 악기가 아닌 자신들이 소리를 내는 어떤 물건을 만들어서 같이 화음을 냈다고 합니다. 아까침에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핑이 핑 돌아가는 건 3D 프린터로 이렇게 톱니바퀴를 만들어서 소리를 내게 한 거죠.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소리를 내는 어떤 악기라고 하는 어떤 그 오브제와 옛날에 적에 불려졌던 그 청산리 벽계수여가 함께 만나서 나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를 가져가시는 게 선생님들의 지금 순간에 중요한 어떤 그런 여기 오신 이유이실 것 같아요. 저게 뭘까? 왜 저렇게 기괴한 악기들을 만들어서 이상한 소리를, 우리가 익숙한 소리가 아닌 소리를 만들어내는 걸까? 하는 생각을 한번 가지시면서 그 다음 이야기를 좀 들어봐 주세요. 이 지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선생님도 지금 동일한 걸 만드셨는데 이걸 만드셨어요. 이것도 악기입니다. 그 다음 이게 여러 개가 모인 걸 한번 보시겠어요? 저는 이 소리를 집에서 크게 틀어놓고 한번 이걸 들었을 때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이 상자 속에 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제가 완전 편안해지는 거예요. 제 어떤 필, 그 기분이라는 게. 그런데 하나를 보면 도저히 악기 같지 않은 어떤 소리를 내는 것들이 이렇게 모여서 나에게 좀 다른 느낌을 주는, 이게 뭐지? 이게 뭘까? 그래서 제가 여기 선생님, 임재철 선생님에게 이걸 영상을 이렇게 항상 소통하니까 이게 선생님 뭘까요? 이거 혹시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도?
이렇게 한번 여쭤봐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선생님들 오늘 이제 체험을 하실 텐데요. 뭐든지 한번 이렇게 소리 내는 걸 만들어서 거기에 어떤 규칙성과 이유와 스토리를 만들어내면 그게 어떤 소리의 디자인이 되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시작을 조금 늦게 했기 때문에 제가 중간을 조금 시간이 남으면은 말씀을 드리고, 소리가 여전히 창조되고 있고, 선생님들께 오늘 이게 임재철 선생님께서 제안을 해주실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교실 상황에서 손쉽게 아이들과 재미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이렇게 디자인을 해보는 이야기를 이제 선생님께 방법을 한번 배워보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임재철 선생님께서 이제 말씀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강의를 여러 번 했었는데 그 시작을 좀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좀 같이 접근해 보고 싶었었어요. 어차피 오감이라는 것은 사람이 가진 것이니까 저는 공대생이라서 그냥 어떤 기계를 만들어내고 소리를 만들어내는 것은 쉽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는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앞에 박정민 선생님께서 조금 설명을 해주셨고요. 저는 정말 순수하게 공학적인 차원에서 한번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는가, 어떻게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접근을 한번 해보고, 또 여기 계신 선생님들 오늘 다 손으로 뭔가를 만드시고 직접 다 가져가시는 걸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거는 한 몇 년 전에 아이들과 수업을 했던 내용입니다. 자, 시작. 그러니까 연필심을 구성하는 건 탄소입니다. 흑연인데, 흑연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저항이라는 걸 가지거든요. 전기가 잘 통하느냐 안 통하느냐가 있는데 길이가 길어지면 전기는 잘 안 통합니다. 그래서 저항의 길이에 따라서 음의 높이를 맞춰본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림으로 소리를 만들어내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이스트에서 했던 건데요.
준비, 시작.
예, 잠깐만 멈춰주세요. 이것은 아이들이 이제 연필심의 길이에 따라서 저항값이 달라진다고 하니까 주변에 이제 저항을 가질 만한 물건들을 찾아왔는데 오이입니다. 오이 껍질. 오이 껍질로 아이들이 연주를 한 거고요. 제일 특이한 아이들이 있어서 저희가 백화점 상품권을 줬었는데 자기 보철, 이빨로 연주를 한 아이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여학생이었는데 이런 말 하더라고요. 선생님, 저희가 저 시집 가는 거 포기하고 지금 이 상품권 따기 위해서 왔어요 하고 이를 딱 드러내고 이로 연주를 하는 거예요. 보철에 그 금속이 있잖아요. 그걸로 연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한테 제일 비싼 걸 줬었어요. 15,000원짜리. 15,000원 받고 그 아이는 <laughs> 해봤는데요.
이렇게 그림으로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하고 같이 해볼 것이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많은 방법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뭐 아두이노라는 것은 이제 저희 공대생들이나 또 이렇게 과고 아이들은 많이 쓰는 건데, 그냥 쉽게 말하면 조그마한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아두이노가 왜 중요하냐면 소스가 오픈되어 있고 누구나 다 쉽게 만들 수가 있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3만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걸로 모든 것들을 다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두이노로 피아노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그냥 한 번만 들려드릴게요. 나중에 한번 해보십시오, 선생님들은. 아까 그 단음보다는 좀 더 낫죠. 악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소리를 여러 가지 악기로 다. 그러니까 우리 한 120개 정도의 악기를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주를 하실 수 있는데 나중에 한번 선생님들이 시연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과일 연주기인데요. 제가 튜닝을 안 해놨습니다. 나중에 선생님들 조별로 하나씩 드릴 테니까요. 여기 과일 제가 많이 가져왔거든요. 과일을 연결하셔서 선생님들이 과일로 한번 연주를 해주시고요. 과일 연주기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그 이상한 사람 그 만드신 그 카드 박스인데요. 이것도 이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이렇게. 아마 선생님들이 많으시면 더 재밌겠지만 9분이지만 한 개씩 만들어 가지고 아니면 두 개씩 만드셔도 돼요. 만드셔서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 같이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그 관계 이제 오늘 선생님들이 만드셔야 되는 것이 요겁니다. 소리 나는 연필인데요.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그림을 그리고 거기에 음을 선생님들이 찾으셔가지고 연주를 하시는 겁니다. 소리 나는 연필이고요. 연필로 소리를 내시는 거고, 그 연필로 소리를 낸다면 저항이 다를 수만 있다면 소리가 다 다르니까 이것은 물로 연주하는 겁니다. 나중에 한번 시연을 해 보이겠습니다. 선생님, 이게 구리선인데요. 이렇게 피복을 뒤에 이렇게 스티커를 떼시면 붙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번 떼주세요. 떼시고 연필에다가 나선형으로 감을 건데요. 위에서 한 4cm 정도 떨어진 곳에서부터 감아 볼게요. 이렇게 딱 붙이세요. 붙이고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감으시면요. 나는 간격을 요만큼 하겠다. 그러니까 한 여기 아래쪽에 4cm 정도 오는 곳까지만 감아주시면 돼요. 제가 한번 감아 볼게요. 이렇게 그냥 감으시면 돼요, 선생님. 이렇게. 또 여기에 너무 또 이렇게 몰입하셔서 선생님 간격이 좀 안 맞아요 해서 다시 풀었다 하지 말고요. 그냥 하시면 돼요. 예. 예, 학생들도 보면은 되게 민감한 아이들이 있지, 선생님들도 보면 되게 민감하신 분 계신데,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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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감으시면 돼요. 적당하죠. 요 정도, 요 정도 간격으로. 예.
예. 꼼꼼하시네요, 선생님. 예. 아우, 선생님. 잘하셨습니다. <laughs>
참 잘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감으셨어요? 예. 됐습니까? 여기에서 오늘 시간 다 잡아먹으시죠? <laughs> 이렇게, 예, 그 정도 하셔서 자르시면 돼요, 선생님. 그 정도면 적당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예, 받으셨죠? 그 다음에 보면요, 선생님들 이제, 이거의 원리가요, 여기 보면 압정이 있는데요. 이 압정이 연필심 가운데 보면 흑연이 있겠죠. 그 흑연에 딱 닿아야 돼요. 닿을 거니까, 쉽게 말하면, 연필, 그렇죠. 근데 이거 구리선이 있는 곳에다 뚫으시면 안 되고요. 구리선이 안 닿게 적당한 곳에다가 가운데를 딱 해서 한 번에 눌러서 들어가는 분은 없어요. 그러니까 끼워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하세요. 여기 스위치를 끄시면 돼요. 소리가 나시는 분들은. 하셔서 이렇게 박으셔가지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돌리세요. 돌리면서 가운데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뭔가 묵직하면서 부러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흑연에 닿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끼워 넣으세요. 스위치 켜시고 그 다음에 침을 아까 제가 그랬는데 침을 살짝 발라주세요. 바르셔서 여기 가운데 보면 흑연이 보이시죠? 여기다 대어보세요. 소리가 나면, 예, 소리가 나나요?
안 나네.
다 소리는 나셨나요? 예, 그러면 이제 완성하는 거 간단합니다. 이제 여기 아까 잡으셨던 요 선 있잖아요. 요거를 연필에 한 두어 바퀴 감으시고요. 여기, 예, 구리선 위에다가 붙일 건데, 요렇게 구리선 위에다 딱 붙여놓고 이렇게 기다리시면요.
구리선 속에다
제가 갑니다. 제가 출동해서 납땜을 해드리겠습니다. 돌려주시면. 아, 선생님 혹시 이쪽으로 하시는, 선생님 손 뜨겁습니다. 이거 조심하십시오.
말랐으면.
손 뜨겁. 네. 시계 방향으로 감으셨죠? 예, 예. 반시계 방향으로 감아도 돼요.
깜짝이야.
이쪽으로 돌려볼까요? 맞습니다, 선생님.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 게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선생님 괜찮아요. 선생님, 우리가 중요한 거는 소리를 내는 건데 선생님들은 너무 꼼꼼하셔요.
자, 93페이지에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길이에 따라서.
93페이지 여기다가 해서.
네. 이렇게 연주를 한번 하시는 건데, 여기 93페이지 보면 연습지가 있습니다. 연습지에다가
그게 줄 그어져 있는 게 그거구나.
네네네.
나 이게 왜 있나.
예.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여러 사람을 통해서도 이렇게. 선생님 여기를 잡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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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기는 짧은.
그 다음에 팀별로 뭘 드리냐면요. 이번에는 자, 바나나 연주기입니다. 바나나 연주기인데 요것도 선생님들이 반응을 보고 괜찮다, 재밌다 이러면 이것도 그냥 아예 그냥 키트로 만들어 버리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지금 연습용으로 만든 건데 여기에 제가 한번 아까 좀 이렇게 좀 도와달라고 했던 게 이 음을 지금 아직 튜닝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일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과일로. 과일을 지금 이제 연주기로 쓰는 거예요. 지금은 안 맞죠, 그죠? 맞춰주시면 그분에게 요거 사물 연주기를 하나 드릴게요. 그러면 가져가셔서 해보셔도 되고요. 요 사물 연주기를 조별로 지금 하나씩 드릴 테니까요. 과일도 드리겠습니다. 더 내려?
조금만 더 낮게.
이게 다 내린 건데.
도, 요거 도로 할게요.
도, 예. 잠깐만요.
응. 한참 내리. 레, 아, 한참 더 올라가야 돼. 얘가 다 내렸는데 이렇게 높다고?
도 올라야, 예.
시도 같은데? 도, 시.
응. 도, 레, 더 올라가야 돼. 더, 반음만 더 올려요.
더 올리세요.
조금만 더.
더.
옳지.
오케이.
도, 레, 그다음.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더 내려야 돼. 이게 소리예요. 파, 더 내려야 돼.
더 내려, 더.
미, 조금만 더 올리세요. 조금만 더 올리세요. 미, 옳지, 도레, 미, 됐습니다. 아니, 내려야 돼.
내리고.
파, 파, 올려야 돼. 파까지 올려야 돼. 더 올려야 돼. 훨씬 더.
올려야 되겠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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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너무 올렸다.
조금 올라가야 돼.
너무 올려서 내려요.
아니, 올라가야 돼. 미, 파. 조금만 더, 조금, 눈곱만.
좀 올린 거야.
조금 눈곱만큼 올리세요.
좀 내려요.
미, 파. 오케이. 한음만 내리면 돼. 솔, 솔. 조금 올리세요. 솔. 됐어요. 파, 솔. 오케이. 조금 올리세요. 라. 내리세요. 됐어요. 라. 됐어요. 올리세요.
잠깐만, 시가 요거죠. 예, 요 시.
예. 좀 올리세요. 올리세요. 조금 올리세요. 올리세요. 좀 더 올리세요.
잠깐만.
딴 건가 봐.
아, 요거네, <laughs> 요겁니다. 예, 다시. 예.
라, 파, 라, 시. 더 올리세요.
시 너무 올린 것 같은데?
올리세요. 올리세요. 아, 조금 내리시고.
너무 내렸는데.
조금만 더 올리세요. 조금 올리세요. 라, 시.
너무 올린 것 같은데?
됐습니다. 이거 레니까 하나만 내리셔야 돼요.
아, 레예요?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도, 를. 조금 눈곱만큼 올리세요. 아, 조금 내리시고. 오케이. 아, 알았어. 라, 시, 도. 높아요.
여기서부터.
조금.
아니, 잠깐만.
안 맞아, 안 맞는다지?
응.
예.
좀 올라가요. 조금만 더 올리세요.
올릴까요? 예.
네. 조금 높았으면 좋겠어.
높았으면 좋겠어요.
눈곱만큼만.
눈곱만큼만.
오케이.
<laughs> 연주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선생님, 연주 한번 해주세요. 예. 아, 영침 안 발라도 됩니다.
응, 뭐 할까? 무슨 노래 할까?
누르면 안 돼요?
아이고, 레가 없네. <laughs>
<laughs> 선생님, 나중에 연주할 때는 제가 이렇게 스피커를 연결해 줄 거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소리.
이게 최고로 낮은 것을 일단 도로 맞춰놓고 그냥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한번 크게 소리 날 거예요. 한번. 예. 소리 안 나나요? 나중에 연주할 때는 이렇게 해드릴게요. 지금은 이렇게 연습하시고요. 예. <laughs>
오늘 얻어가는 게 많아서 너무 행복해요.
기관 다
안에 들어갔어요, 선생님?
나 해서 냈어.
여기다 다 넣어가지고 행복한 선물을 안고 아이들을 향하여 신나게
기관 다 해서 냈어. 1등 했으니까.
네네네네.
아, 재밌네.
날아갔어요?
네. 길이를 맞춰볼게요.
가만 있어봐.
이렇게.
선생님, 아까 여기 요거 있는 거에 반대쪽으로 넣으라고 그랬어.
네. 예. 네, 맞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쪽으로.
네. 쑥 밀어, 아니요, 아니요. 그 옆에 있는 쪽으로.
아, 요 옆에다가.
예, 예. 쭉 밀어 넣으시면 길이를 제가 맞춰볼게요. 더 짧아야 되겠다, 그죠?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해서 이렇게 꺾어줄게요.
이게 여기 보면은 여기 심이 있잖아요. 심 있는데 반대쪽에다가 요렇게 해서 여기다 넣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꺾어서 한번 잘라볼게요.
요렇게 얘가 넣고.
그 다음에 요하고 여기가 이쪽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한번 이렇게 됐어.
네.
봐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봐요. 여기 심 있죠?
휘어나오면 여기다가
심 있는 데가 여기에 아니지, 이게 연결이 되는 거야.
휘어주시면. 그런데 이렇게 하는데 이게 재미없잖아요.
이렇게 여기 가는 거야.
선생님들.
이건 꺾인대.
그러면 분명히 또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여기 얘가 가고 얘는 돌리기만 하는 거야. 이쪽은 아무것도 아닌 거야. 이 구멍은.
약간 이렇게 휘어버리면
그래서 이거를 원래 가게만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지금 이게 크잖아요.
또 다르게 움직이겠죠. 이렇게 한번 선생님들이 창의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빠지는 건.
빠지는 것은 이게 좀 더 들어가서 더 움직이 빠지게 하면 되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빠질 것 같으면 여기다 글루건 살짝만 깔아주면 돼요.
이거 내 거 가져온 걸로 했지.
이거는 막 놔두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안 그러면 여기를 잘라도 되고.
이것만 너무 그러더라고.
예, 해봐.
이게 지금 소리를 하나씩 장치를 해가지고 만드는
예. 그리고 얘가 지금 약간 축이 중심축에서 약간 벗어나 있잖아요.
아니지, 반대로.
그러면 얘가 이렇게 편심축으로 도는 거거든요.
이렇게 반대해서 여기 원 있는 데 있지, 전선 있는 데를 얘를 반대를 해서 이렇게 해서
편심축으로 도니까 이게 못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걸 갖고 음악으로 만들면
꾹 집어넣어.
상자의 두께도, 예, 상자의 두께도 조절하고요.
좋더라고. 네.
그 다음에 그 속도는요, 얘를 약간 휘면 얘가 이렇게
가짜니까 내가 받아. 아이,
네,
여기 부딪히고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게 많이 마찰력이 많이 생기겠죠.
반대로 하라니까 또 거기다 쑤시고 있어. 반대로 이쪽에.
그러면 천천히 돌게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전선이 가야 되니까. 전선이 안 보이는 쪽에 전선 있는 거에다 해봐.
한번 이거는 뚜껑 열리는 걸로.
들어와요. 아니, 뚜껑을 열렸다가 열렸다가 닫혔다 열렸다가 닫혔다 하는 것도 나중에 음악 처리하고 쉬
아, 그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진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스프링 안에 있어도 좋겠다.
그러면 요것도 한번 선생님 맞춰서 제가 맞춰서 선생님이 원하는 길이로 해주세요. 그럼 제가 딱
이게 딱 올라가면 어느 순간 다시 딱 내려가도록 안에 장치만 하면
<laughs> 그죠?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때문에
예.
일부명에서
해.
예.
소설을 했는데 여기 지금
소리가 달라지죠?
근데 모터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일부명에서 소설을 했어. 소설이 진짜 소설이야.
이거 소리 듣고 잠이 잘 오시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아니야.
절대로 아닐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청 시끄러운 것 같아요. 아까 빗방울 소리는 편하게 괜찮았는데.
이게 통이, 선생님, 통이 두꺼우면 더 베이스음이 나오거든요.
그렇겠네요.
예.
이거를 병 속에 넣으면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병.
아, 이거 여기 자르고 이렇게.
와인병 같은 데다 이렇게 돌리면.
얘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다른 걸로 해야지.
응.
얘가 무슨 소리 나는 걸.
얘를 안에 넣으면,
말을
안에 넣으면 위아래로 흔들리죠, 이게.
그렇죠. 그래도 되죠.
이거 왜 안 자르는 거야? 이거 빼지. 그래서
선생님 짧게 하셨다, 그죠?
네.
어디 있어? 이거 또 하나.
짧으니까 덜 부딪히죠, 선생님. 그럴 때는 이거를 휘어주시면 돼요. 약간 이렇게.
아.
예.
또 있죠, 또. 종이 상자도 이걸 여러 개 해가지고 아까 집 속에 들어가서 소리를 만들어 놓고 얘는 종이 상자.
선생님, 이거 하나 드리세요. 안 받으신 선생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드리면 될까요?
네네. 아시겠죠? 예. 혹시라도 이걸 해보려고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옆에서 누군가 도와주면 쉽잖아요. 혼자 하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이메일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별로 뭐 일이 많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이메일 띄우세요, 빨리.
예.
찍어드려요.
이메일 좀 찍어주세요. 찍어주시고 혹시 명함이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예. 제가 명함을.